마가복음 말씀 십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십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께 데리고 와서 쓰다듬어 주시기를 바랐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어린이들을 껴안으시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서 축복하여 주셨다. 아멘. 여러분은 아이들이 언제 예뻐 보이세요? 네, 바로 정답이 바로 나왔어요. 일 번 밥 먹을 때, 이 번 놀 때, 삼 번 잘 때, 사 번 울 때. 정답은 삼 번. 그죠? 참, 우리가 아이를 좋아한다는 것도 이기적인 거야. <laughs> 다 이뻐 보여, 사실은. 이뻐 보여요. 밥 먹을 때도 막 먹으면 너무 이뻐 보이고, 막 놀 때도 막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이뻐 보이고, 잘 때는 더 이쁘고, 울 때도 아, 우리 저기 애 아빠 중에 한 명 그렇잖아요. 애 자꾸 울리는 사람. 그것도 이제 이뻐 보여서 그런 거야. 애 울 때 이뻐 보여서. 그거 굳이 애 우는데 애 우는 거 안 달래고 그거 동영상 찍는 엄마 아빠도 있잖아요. 그, 그러면 또 주변에서 욕한다고, 애를 학대한다고. 애를 안 키워봐서 그래. 그때가 얼마나 이쁜데, 그죠? 그래서 그걸 다 담아두고 싶어서 잠깐 우리 그거 뭐 한 십 초 찍고서 말잖아요. 음. 아동학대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 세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건 뭐냐면, 아이들이 잘 때, 해 하고 잘 때 너무 예쁘죠? 엄마 아빠도 쉬고 아이도 쉬고 그럴 때 참 예뻐요. 그래서 우리가 삼 번을 고르는 이유는 여기 있어요. 아이들을 사랑을 해요. 사랑한, 사랑하는데 늘 사랑스럽지만은 않은 거죠. 그래서 삼 번이 좋은 거예요. 모순 같지만 사랑하지만 늘 사랑스럽지 않아요. 그게 현실이에요. 모순이지만 철저한 우리의 현실. 그죠? 사랑하지만 사랑스럽지 않아요. 말 안 듣고 밥 안 먹고 말썽 부리고 생떼 부리면 솔직히 밉죠. 하지만 내 아이라 사랑하는 거예요. 내 자녀라 사랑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 아이가 내 자녀가 아니라면 생떼 부리고 울고 말 안 듣고 밥 안 먹고 그러면 어떻게 보일까요? 내 아이가 아니라. 한두 시간은 봐줄 수 있죠. 뭐 한, 뭐 넉넉 잡고 하루 정도는 봐줄 수 있어요. 하지만 내 아이가 아니라면은 얘가 집에 안 가. 그런 아이가 우리 집에 왔는데 집에 안 가. 그러면서 나랑 같이 살겠대. 엄청 귀찮은 존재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도 안 듣지, 밥도 안 먹지, 잠도 잘 안 자지, 울지, 생때 들어 눕지, 안 사주면 뭐라 하지, 막. 순간에 엄청 귀찮은 존재가 되고 내 인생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존재가 돼요. 내 아이가 아니라면. 내 아이가 아니라면 그런 아이는 내 시간을 뺏는 거고 내 돈을 뺏는 거고 내 힘을 뺏는 아주 불필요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을 낭비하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내 아이가 아니라면. 제가 어떤 드라마에서 대학교 일 학년 여학생이 아이를 낳는, 낳는 장면이 나와서 그걸 보게 됐습니다. 어, 이 학생은 남자친구는 있어요. 근데 결혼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애가 생긴 거예요. 아빠는 분명히 있어요. 예, 분명히 아, 이 사람이 아빠다 하고 이렇게 나와요. 근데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어린 나이에 스무 살의 나이에 아이를 가지게 됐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때 이 여학생의 아빠가 산부인과에 와서 자기 딸이 낳은 아이, 내 딸이 낳은 아이, 그러니까 손녀죠. 할아버지고 이제 손녀가 된 거예요. 이 손녀를 보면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옆에 이제 의사 선생님이 축하드려요 라고 하는데 어, 이 젊은 할아버지가 그 선생님을 바라보면서 제가 축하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내 딸을 닮은 저 아이가, 아무 죄 없는 저 아이가 저한테는 우리 딸 발목 잡으러 온 천사 같아요. 우리 딸 발목 잡으러 온 천사 같아요. 지금은 어린이의 인생이, 어린이의 인권이, 그들의 삶이 많이 좋아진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뭐 대한민국만 해도. 하지만 여전히 어린이들은 약자죠. 우리가 일 년에 몇 번씩 어린이들을 학대하고 슬픈 일을 겪게 되는 아이들의 일을 지금도 듣죠. 여전히 어린이들은 약자예요. 아이를, 그, 그 작은 아이를 끝까지 책임져주는 사랑 있고 성실한 부모 또는 보호자가 없으면 이 아이는 사랑도 못 받고 예쁨도 못 받고 돌봄도 못 받는 그냥 정말 귀찮은 존재로 여겨지는 거예요. 부모가 없으면. 그래서일까 아이들은요, 자기를 사랑해주는 엄마 아빠를요 꽉 붙잡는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종종 그런 말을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하곤 하는데 이런 말 하죠. 엄마 껌딱지, 아빠 껌딱지라고 해요. 엄마한테 갑자기 찰싹 붙어가지고 절대 안 떨어져. 이제 낯가리기 시작하면 엄마만 찾아, 아빠도 안 찾아. 어떤 아이는 아빠만 찾아, 엄마는 안 찾아. 그래서 엄마 껌딱지, 아빠 껌딱지가 돼서 찰싹 붙어 있어요. 그 작은 손으로 음 하고 이렇게 붙잡고 있어요. 안 놓을 거야. 놀러 가면 아, 안 돼.
그죠? 그 모습도 귀엽죠? 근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생각을 해보면요, 필사적으로 살기 위한 아이의 생존 본능. 왜냐하면 그 사람이 없으면 살 수가 없으니까. 나 놓으면 안 돼. 그냥 당신이 꼭 필요해. 라고 하는 생존 본능인 거죠. 그러니까 애들 키우는 엄마 아빠들, 그게 힘들어도 좀만 더 받아주세요. 아이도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모 삼촌들, 솔직히 내 아이 아니어서 귀찮을 때가 있어요. 얘를 어떻게 놀아줘, 안아줘 그럴 때가 있는데 조금만 더 사랑해 주세요. 저도 그래 볼게요. 사랑은 돌고 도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조그마한 우리 아이들이 뭐 사실 연수 정우도 다 컸다고 할 수 없죠. 그 아이들이 언젠가는 여러분 자녀도 손잡아 줍니다. 여러분 아들, 딸도 손잡아 줍니다. 그리고 내 손도 잡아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늙잖아요. 우리가 병들잖아요. 언젠가는 이 아이들 다 커서 내 손 잡아줄 거예요. 연약해진 나를. 아유, 이모 오셨어요? 하면서 잡아줄 거예요. 내가 지금 기도해줬던 이 아이들이 언젠간 나를 위해서 기도해줄 거예요. 아유, 우리 이모 또 거기 편찮으신데 빨리 낫게 해주세요. 우리 이모부, 삼촌 거기 낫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라고 우리 아이들이 우리를 위해서 언젠가 기도해 줄 거예요. 그죠? 그냥 지금 잘 쌓아놓으세요. 나중에 기도 많이 받으려면. 나중에 내 손 잡아줄 사람이 필요하거든. 지금 많이 쌓아놓으세요. 이 귀찮아 보이는 아이들이 나에게 다시 사랑을 베풉니다. 이천 년 전 이스라엘에서 예수님 당시에 살았던 아이들의 인권은 지금 시대보다 더 저 바닥이었습니다. 그때도 물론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당연히 사랑했죠. 딸이든 아들이든 변함없이 사랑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도 보다시피 회당장 야이로가 나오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게 될 병이 걸렸다라고 되어 있는 내용들이 나오죠. 성경에 보시면 복음서에. 그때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 죽은 딸 살리려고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서 내 딸 살려주십시오라고 구하지 않습니까? 부모들은 아이를 분명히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아이들은 너무나 연약했어요. 먹는 거, 입는 거, 돌봄받는 거, 의료시설 이런 것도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태어났던 아이들의 약 절반 정도가 열두 살 되기 전에 죽었습니다. 열두 살을 채우는 아이들이 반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보시면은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몇 살? 열두 살로 나와요. 열두 살. 열두 살 그 고비에 죽, 죽는 거예요.
너무나 연약했죠. 그리고 좀 이렇게 회당장처럼 좀 돈 있고 좀 있으면은 아이를 그래도 돌봐주긴 하죠. 돈 없는 부모들은, 그 당시에 돈 없는 부모들은 어떻게든 아이들 키우려고 키우려고 해보다가도 안 되면 어떻게 돼요? 버려요. 그렇게 버림받는 아이들이 많았고, 그래서 열두 살을 못 살고 생을 마감한 아이들이 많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오늘 말씀에서 나타나는 제자들의 행동은 딱 그때 당시에 아이들의 상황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십삼 절 말씀 보시면은 같이 봅시다. 시작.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께 데리고 와서 쓰다듬어 주시기를 바랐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었다. 어떻게 지금 시대는 상상도 못하죠. 남의 자식을 어떻게 꾸짖어요. 그죠? <laughs> 남의 자식 꾸짖죠. 왜 우리 자식 기죽이냐! 막 이러면서 이제 난리 나는 거죠. 지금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예요. 당, 당시에는 그 어른이면은 애잖아요. 그 애를 사람 취급 안 한 거예요. 인격적으로 취급 안 한 거예요. 별로 귀중하지 않은 거예요. 귀찮은 존재인 거죠. 이 귀찮은 존재를 조금 더 좀 상처가 될 만한 표현으로 조금 바꾸면요. 나한테 도움이 전혀 안 되는 존재. 내 인생의 보탬이 전혀 안 되는 존재. 내 자식이니까 그 아이를 키우는 거지, 남의 자식이면 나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존재. 귀찮은 거예요. 그렇게 아이들을 생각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왕이 되셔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 그 강성한 대국으로 회복시킬 거라고 믿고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 큰 계획 속에서 아이들이 갑자기 그 과정 속에, 과정 속에 나타난 거죠. 제자들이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음, 그렇죠. 아이들이 거기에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의 강성대국을 이루는데 이 아이들이 무슨 도움이 돼요? 저리 가라 한 거예요. 꾸짖은 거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그들의 꿈을 이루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방법을 제자들과 전혀 다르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한 가정에서 작은 아이가, 한 요만한 아이가 태어나잖아요. 요만한 아이가 태어나서 그 아이를 돌보는 수고를 엄마 아빠들이 열심히 할 때 그 가정에 이전과는 달랐던 또 다른 천국이 이루어진 걸, 이루어진다는 걸 경험합니다. 그 아이가 숨쉬고 밥 먹고 젖 먹고 웃고 똥 싸고 오줌 싸고 기저귀 갈고 그러면서 아이들 그 조그만한 아기 옷이 빨래에 걸리고 아기 젖 냄새가 나고 우는 소리가 들리고 웃는 소리가 들릴 때 그 작은 가정에 이전과는 다른 차원의 천국이 또 경험이 돼요. 물론 결혼만 한 것도 천국이죠. 근데 아이가 태어난 순간 완전 다른 느낌의 천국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근데 그 아이는 사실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예요.
객관적으로 보면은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존재예요. 근데 그 연약한 아이를 키우면서, 그 생명을 키우면서 완전 다른 천국을 경험하죠. 똑같이 예수님께서는 전혀 도움 안 되는 사람을 구원하러 오셨어요. 연약한 사람, 병든 사람, 죄인인 사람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구원하세요. 그에게 생명을 주세요. 그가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하세요. 그때 어떤, 어떤 것이 이루어지냐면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 이루어졌어요. 복음서를 보면 항상 죄인들이 구원받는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어요. 연약한 사람이 구원받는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어요. 우리가 경험하는, 이 땅에서 경험하는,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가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거울처럼 비춰서 경험하는 자리예요. 거울처럼 우리에게 비춰줘요. 왜 우리에게 가정을 주셨는가? 천국을 경험해 보라고. 천국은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우리가 연약한 아이를 돌보듯이 연약한 한 사람을 돌볼 때 거기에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삼 절에 이어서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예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노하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아멘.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나님 나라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말씀하시면 제자들에게 노하셔서, 예수님 화가 나셔서, 화딱지가 나셔서, 이놈들, 이 아무것도 모르는 놈들 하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화내시고 혼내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루는 하나님 나라 방법과 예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 방법이 완전 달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루려는 그런 방법이 예수님한테는 굉장히 거슬리는 거예요. 화가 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안 이루어, 안 이루어지는데, 하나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들을 모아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을 찾아내서 그를 구원해서 만드는 것이다. 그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처음 교회 이야기 한 군데를 나누겠습니다. 고린도 교회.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교회가 이루어졌는데 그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번갈아가면서 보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을 때 그 처지가 어떠하였는지 생각하여 보십시오. 육신의 기준으로 보아서 지혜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권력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가문이 훌륭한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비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셨으니 곧 잘났다고 하는 것들을 없애시려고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아멘. 표현이 재밌죠? 곧 잘났다고 하는 것들을 없애시려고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을 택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닌 나를 택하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 찾으십니다. 부모가 연약한 아이를 찾듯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부모처럼 필요로 하는 사람, 아무 힘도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귀찮은 존재, 도움이 되지 않는 존재, 그게 죄인이죠. 귀찮은 존재, 도움이 되지 않는 존재, 죄인인 나를 찾으시고 택하시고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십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곳이 이 땅에서 교회 공동체 또 가정 공동체인 겁니다. 여러분, 내가 바로 이런 사람이라는 것이 인정이 되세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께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인정이 되십니까? 오늘 말씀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봤는데 어린 아이들을 안으시고 축복하실 예수님이 나오는 그 장면이 마가복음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나오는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면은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선한 선생님, 어떻게 하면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딱 이렇게 이어져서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여기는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젊고 부자이고 관원이라는 직책까지 있었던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영생까지 얻겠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마가복음 표현을 보면은 사랑하시면서 바라보시고 네가 가진 거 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쫓아와 라고 하시면서 제자가 될 기회까지 주셨습니다. 주셨어요. 열세 번째 제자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 기회를 잡았습니까? 안 잡았습니까? 안 잡았습니다. 그 사람이 그 기회를 못 잡은 게 아니라 안 잡았습니다. 이 말이 이해되시죠? 그가 못 잡은 것이 아니라, 뭐가 부족해서 못 잡은 것이 아니라 그는 안 잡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사람의 손에 쥔 게 많았기 때문에. 그는 자기가 가진 모든 좋은 것들, 젊고 부자고 관원이에요. 거기에 하나를 더 더하고 싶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가장 최고봉 영원한 생명까지 얹으면 참 좋겠다.
그러면 내가 유대교에서, 이 유대 사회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될 것이고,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되겠지? 라고 생각했던 거죠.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얹을 수 없고 버리고 와라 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람이 정말 구원받기 어렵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어떤 표현을 쓰시냐면 그 유명한 얘기가 여기서 나와요. 낙타가 바늘귀로 지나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더 어렵다. 그 유명한 얘기가 여기서 나옵니다. 세상 사람들도 한 번쯤 들어봤을 만한 얘기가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서. 왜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엄마 껌딱지, 아빠 껌딱지처럼 하나님 없으면 살 수 없어요. 하나님 꽉 붙잡을 수밖에 없는 사람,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주어집니다. 요즘에 너 뭐 돼? 라는 좀 안 좋은 유행어가 유-, 있잖아요. 사람 마음은 긁는 너 뭐 돼? 예. 자꾸 뭐가 되려고 해서 안 돼요. 내가 뭐가 된 것처럼 생각해서 안 돼요. 부자 청년처럼. 이 정도면 아 여기에 뭐 좀 더 있으면, 자꾸 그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안 이루어져요. 그냥 하나님이면 되는 건데. 아이에게 엄마 있으면 되듯이, 아이에게 아빠 있으면 되듯이, 그냥 그거면 되는 건데 자꾸 뭐 다른 거 되는 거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 땅에 흙이 묻은 빵을 내려놓으세요. 그거 먹으면 좀 배부를 수 있지만 그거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나요. 이 땅에 흙 묻은 빵 내려놓고 아버지 손 붙잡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나라를 얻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이어서 볼까요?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어린이들을 껴안으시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서 축복하여 주셨다. 아멘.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 앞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이거 진짜인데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건 바뀌지 않는 건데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거기 들어가지 못한다. 못할 수도 있다 라고 하지 않으셨고 그중에 몇 명은 들어갈 수도 있겠지 라고도 하지 않으셨고 안 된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어린이처럼 받아들인다는 건 뭘까? 받아들인다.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인다. 그럼 그래야지 천국에 간다면서요. 받아들인다라는 뜻 안에는 환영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서 와, 하나님 나라다! 옛날 어린이 저기 만화에 보면은 와, 뽀로로다! <laughs> 하면서 애들이 티비 앞으로 달려가잖아요. 뽀로로! <laughs> 이런 걸로 졸린 게 안, 안, 저를 비웃고 있어요 지금. <laughs> 뽀로로다! 애들이 막 그렇게 달려가잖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어, 엄마나 아빠가 밖에 나갔다 집에 들어오면은, 특별히 이제 아빠들이 이제 밖에 나갔다 집에 들어오면은 아빠, 아빠 왔다 그러면 아빠! 그러면서 막 달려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환영한다는 거예요. 환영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다! 환영하는 거예요. 어린아이처럼. 우리 어린이 설교 때도 말씀드렸지만 아이들은 자기 좋아하는 사람 한 번에 압니다. 본능처럼 압니다. 이건 생존 본능입니다. 좋아하는 척하는지 진짜 나를 좋아하는지 압니다. 그래서 아이들 앞에서는 정직함을 배울 수밖에 없어요. <laughs> 눈치채셨구나. <laughs> 아, 느껴져요. 아이들은 자기 좋아하는 사람을 참 좋아하고요, 환영해요. 아이들은 자기 좋아하는 사람 딱 보면요, 두 팔 벌려서 흥! 안아달라고. 몸이 가죠. 몸까지 같이 가죠. 안아달라고. 몸까지 같이 가요. 안고 뽀뽀하고 웃고 좀 친해지면은 같이 놀자 그래요. 놀자라고 얘기하는 거 서슴지 않아요. 왜냐면은 그가 나를 좋아한다는 걸 알고 나도 그를 환영하거든. 너무 당연한 거예요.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 그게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좋아하세요. 아세요? 이거 아세요? 진짜 아세요? 아까처럼 해볼까요? 우리 아이들처럼. 하나님! 시작! 하나님! 아직도 어른처럼 하고. 하나님! 하나님! 알았어요. 내려요. <laughs> 진짜 기쁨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좋아하시는 것을 알고 그것에 대해서 충분하게 경험하고 인정하고 나도 그래서 하나님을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표현 많이 쓰는데 좋은 표현인데 우리가 어느새 모르게 거기에는 약간 격식을 만들고요, 약간의 거리감도 만든 경향성이 있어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세요. 목사 이렇게 딱 얘기하잖아요. 뭐 그냥 하는 소리지 뭐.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네, 그, 그것과 같은 맥락이긴 한데 사실 사랑이라는 표현보다도 약간 조금 아래 단계 표현인데 이게 은근히 더 마음에 와닿아요. 하나님이 나를 좋아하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좋아하세요.
아세요? 하나님 당신 좋아하는 거? 하나님 나를 좋아하세요. 하나님 믿는다는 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어린아이처럼. 어린아이처럼. 나를 좋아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 좋아합니다. 아버지, 아빠, 나도 좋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어린, 어린아이를 껴안으시고 손을 얹어서 축복해 주십니다. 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리고 예수께서는 어린이들을 껴안으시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서 축복하여 주셨다. 우리는 이 축복이 날마다 필요합니다. 엄마 아빠가 아이를 매일마다 축복해 주듯이, 엄마 아빠가 아이를 매일마다 사랑해 주듯이, 매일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를 안으셔서, 껴안으셔서, 표현 재밌죠? 껴안으셔서, 껴안았다는 건 뭐예요? 더 이상 틈이 없다는 거예요. 꽉 껴안으셔서 머리에 딱 손을 얹으시고, 하나님, 이 아이에게 복을 주세요 해주시는 그 축복이 날마다 날마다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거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엄마 껌딱지처럼 아빠 껌딱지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꽉 껴안고 하나님 나라를 얻는 어린아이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많이 얻기를 축복합니다. 더 많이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기뻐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불안한 모든 마음들 아십니다. 내일을 걱정하지 않고 살았던 어린 시절은 어디로 갔는지 모르고, 지금 이 순간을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지 못하고 한 시간 뒤, 두 시간 뒤 내일을 걱정하고 한 주를 걱정하는, 불현듯 찾아오는 그 두려움을 어찌할지 모르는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아버지, 안아주십시오. 아버지, 아버지 우리를 안아주십시오. 아버지께서 우리를 좋아하시는 그 기쁨을 같이 누리게 해주십시오. 내가 근심 걱정했던 것들 아버지가 다 해결해 주시는 것 보게 해주십시오. 아빠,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